자, 서산 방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서산 방울선녀입니다.
네, 지금 8월, 9월 뱀띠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건데, 이번에 뱀띠는 8월, 9월에 어떻게 흘러갈까요?
예. 예. 자, 뱀띠를 둘러보면 34살, 46살, 58살.
네. 네. 네.
예, 뱀띠를 이렇게 굽어보면은 총적인 거는
네. 네.
뱀띠를 굽어보면 이제 후삼재가 이제 지나가면서 예, 이제 풀려갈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 8월, 9월에 조금 나아지는 건가요?
예, 예, 조금 나아지죠.
아, 그럼,
예. 총적으로 보면은 이제 조금씩 풀려가는데 나이 따라 이제 조금씩 틀리겠죠, 이제.
그럼 어느 부분이 가장 크게 나아질까요?
예.
음,
묶여있던 금전줄이 좀 풀린다든지, 예.
네.
기인의 용법으로 금전줄이 풀린다든지, 굉장히 좀 힘들게 온 사람들이거든, 뱀띠들이.
네. 아, 네.
뭐가 대듯 하면서도 안 풀리고 이랬었는데, 예.
네.
8, 9월 달부터는 이제 곳간에, 예, 자물통을 열어서 곳간에 재물을 빼는 그런 형국.
네. 아유, 다행이네.
예.
그러면 이번에 뱀띠 분들이 8월, 9월 달에 어떤 걸 하면 제일 뭐 좋아진다, 흐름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건 있을까요?
예. 예. 뱀띠를 들어서는 흐름에서는, 예, 일단은 조상부터 나와요.
네.
예. 내 영점에서는 조상, 예.
네. 네.
그리고 인간, 예.
인간,
그리고 매매, 예.
매매.
세 가지로 봅니다.
와. 아, 뭐 문서 이런 것도 좋네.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조상은 어떤 걸 말씀을 하세요?
예. 조상님을 얘기를 하는 건 어떤 사람은 누구나 인간은 태어날 때 무당뿐만이 아니고, 예, 태어나면서 조상님하고 어느 분하고 연결이 다 돼 있어요.
네. 네.
인간도 조상님들이 따라다니고 어느 분은 따라 도와주는 분도 있고 어느 분은 따라다니면서 이분을 몰라서 애를 먹는 분도 있고 자기 삶에 섞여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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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삶에.
아, 맞아요.
예, 그런 부분을 어느 분이 따라다니면서 내가 힘든지 이런 부분을 풀어놓으면 여러 가지 분들이 많죠.
네. 네.
예.
아, 그리고 뭐, 문서는 어떤 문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문서는 월세를 산다. 예?
네.
그러면은 누구의 도움을 받던 뭐 은행의 도움을 받던 전세를라도 옮겨갈 수 있는 형국.
네. 네. 네.
전세에서 사시는 분들은 금전의 도움을 좀 받아서 내 문서를 잡는다든지, 예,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안 그러면 또 이제 집을 조금 더 나은 데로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네.
나이가 조금 더 있는 분들은.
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 34살, 뱀띠들은
예, 예.
예.
8월, 9월 때 어떻게 일어날까요?
예, 예. 34살의 뱀띠, 예.
네.
연애 운부터 들어가는데 34살의 뱀띠, 결혼을 하신 분들도 있고, 예, 혼자이신 분들도 있는데, 혼자이신 분들을 만나는 형국이 많아진다.
네. 네. 네.
예, 귀인을 통해서 만나든 누구 친구의 소개로 만나든 만나서 연애 운이 많이 열리고, 또 사귀는 사람 도중에는 사귀는 사람들은 결혼으로 골인을 하는 분들도 많고, 예?
음. 음. 네.
그리고 결혼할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예, 이렇게 면사포 특시도 있고 이렇게 있는 분들이 쭉쭉쭉쭉 보이는 거 보니까, 그래서 문서운도 굉장히 많은 기라.
어머.
네, 가정을 이루어야 되면서 집을 얻어야 되고 이래서.
아. 네. 아.
근데 예, 혼자 있는 분들 그런 경우가 많은데, 가정을 갖고 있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마누라나 신랑 모르게 부부가 다 남자 여자 이렇게 만나서 사시는 분들은 조금 챙겼으면 좋겠고, 알게도 모르게도 누구한테 이쁘게 보이거나 내가 호감이 가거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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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서 짝이 있는데도, 예, 한눈 팔 일이 있고, 한눈 팔 일이, 예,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한눈 네.
그리고 34살에 사업적으로 들어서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보통이라고 봤으면 좋겠어요. 아주 썩 좋다 소리는 안 나와.
아. 좋다, 좋네요.
예, 지금 무엇을 더 크게 열어간다든지 이러기는 조금 미흡한 시즌이고, 조금은 주춤, 지금 있는 상태에서 조금은 주춤하다가, 예?
네. 네. 네.
한 10월 상달 돼서 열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 계기점이, 예, 요 지금 8, 9월이 어떻게 보면 좋은 걸 잡으려고 조금 기다리는 시기라고 보면 돼.
음. 네. 아. 네. 네.
예, 그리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 뱀띠들이 지금까지는 굽이굽이가 많았고 힘든 부분도 많고, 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코로나라 전쟁이나 이런 여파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나마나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예, 풀어져서 손님이라도 받고, 예, 조금 풀어져서 돈이라도 조금씩 만져서 조금 웃는 형국이고, 예, 그리고 인간으로 이렇게 둘러다 보면 알게도 모르게도 구설이 많고, 예, 이 뱀띠들이 34세 뱀띠들이 사람들을 만나서 꾸준히 가는 게 아니라 끊어지는 사람들이 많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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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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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해졌다가 어느 계기가 무슨 일을 겪다가 또 끊어졌다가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
네.
그래서 너무 내 속 마음을 많이 안 풀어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네. 네.
그리고 이게 오히려 풀어놨다가 이게 이득으로 가는 게 아니라 화로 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예, 말은 적당히 풀어라.
네.
예? 예.
알겠어요.
그리고 매매건으로 보면 34살은 결혼하는 사람들, 예, 매매로 인해서 집을 사서 들어가시는 분도 많고 전세로 가시는 분도 많고 월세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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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예?
아예.
근데 예, 결혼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예, 가정을 이루면서 뭐가 합의되면서 열어가시는 시기.
아,
예, 그래서 사랑 쪽으로는 굉장히 좋다.
네네네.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금전 쪽으로 가면
네.
돈은 많이 써서, 예, 지갑에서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많이 비웠지만, 한 8, 9월 지나가면 10월 달부터는 조금 다시 채워지는 형국.
네. 네.
예.
자, 그럼 선생님, 지금부터 46세 뱀띠 궁금한 게 많은데, 46세 뱀띠들은 8, 9월에는 어떤 식으로 일어날까?
네. 네. 46세 뱀띠를 들어가면
네.
46세는 또 틀립니다. 기다려도 기다려도 나는 언제 풀리나. 예?
아,
어려운 고비를 굽이굽이 왔는데도 아직도 힘든 분들이 46살도 굉장히 많아요.
네. 46. 네.
혼자 계신 분들도 많고 이혼을 해서 같이 사시는 분들도 티격태격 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많고 힘이 드신 분들이 많다고 나와.
네. 네. 아,
46살에 집안 가정으로 둘러다 보면 연애운은 반은 참고 가고 합의가 잘 돼서 맞는 분들은 그냥 그냥 살고 가는데 한 100으로 따지자면 한 30%는 예, 이혼의 구설수도 많이 따르고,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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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 문서로 인해서 니꺼 내꺼 싸우는 분들도 많다.
네. 네.
예, 예.
아, 어떡해요, 그럼.
나누는 분들.
네.
근데 예, 조상의 조화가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네네네.
그래서 어디다 문의를 하시든, 예?
네.
가까운 곳에 문의를 하셔도 좋고 저한테 문의를 하셔도 좋고, 사람은 하나님도 있고 부처님도 있지만 실상 내가 진짜 힘들 때는 다 조상님하고 연결된 거지, 조상에서 풀어가시고 조상님들이 끌어주는 거지, 미신이라고만 예, 단정을 짓지 마시고, 예, 이 뱀띠들도 조상들이 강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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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46세들은 신의 기운에, 예, 조상의 기운에 먹고 사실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음, 음,
현실적으로. 그래서 구설도 많은 사주고 일적으로도 뭐가 안 풀리는 사람이 많고 금전도 그렇고 많이 답답한 분들이 오히려 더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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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리고 이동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내가 새로운 걸 해볼까?
네네네.
안 그러면 같은 걸 하더라도 딴 곳으로 옮겨가 볼까?
음, 네.
예. 이래볼까 저래볼까? 예. 사거리에 중앙에 서서 방향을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예.
네.
그러신 분들, 예. 상담 들어서시고, 예.
네.
뭐 돈 몇만 원 아끼시지 마시고 점사 보셔서 그래서 힘든 일을 쉽게 풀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계기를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아, 이번에 많이 막히나 보네요.
예.
아,
34살하고 만 46세하고는 또 틀리네, 보니까.
아, 진짜.
예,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58세 분들은 어떻게 풀리나요?
자, 58세 분들을 종운을 보면
네.
실마리가 풀려간다 그래요.
아우, 실마리가.
예, 실마리가. 예, 예. 이분들을 보면은 알게도 모르게도 부지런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
네. 네.
생활력도 굉장히 강하고.
네.
근데도 뭔지 모르게 내 짝을 보내고 혼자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같이 계신 분도 있지만, 예, 돌싱도 많고.
돌싱. 네.
그리고 돌싱이 돼서 또 이 사람도 사귀었다가 또 뭐가 안 돼서 헤어진 분들도 많고, 팔자가 센 분들도 은근히 많다.
음, 아, 다 씨네요.
예, 예, 그렇죠. 첫째 나오는 거는 마음의 안정을 찾아라 소리가 나요. 예, 내가 이 사람하고 맞는지, 사귀는 친구가 있더라도, 예?
네. 네.
이 사람하고 맞는지, 같이 갈 사람인지, 왜 나이가 58살이기 때문에 안 맞는 사람은 올수전에 끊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이고, 같이 갈 분들은 사귀었으면 합치는 형국, 예, 친구같이 지내다가 동거를 한다든지, 예, 동거를 하다가 아주 그냥 뭐 한 식구가 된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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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래서 58살의 뱀띠 분들은 문서나 집이나 매매로 상해할 분들이 굉장히 많다.
네. 네.
예, 어디다 뭘 잡아서 이 사람하고 내가 이렇게 돼야 될까요?
음,
안 그러면 여기서 살아야 될까요?
네.
딴 곳으로 옮겨야 될까요? 예, 이런 분들.
음, 음, 네.
예, 집을 사더라도 사는 분들, 딴 곳으로 이동을 하실 분들, 예, 이런 확률이 되게 많아요.
네. 아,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아.
예.
그러면 이분들은 선생님한테 찾아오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 진행가 되겠네요?
그렇죠.
아, 네.
예, 그렇게 해서, 예, 요점을 찾으면 답은 풀려요.
요즘. 네, 맞아요.
요점을 찾으면. 예.
그러면 만약에 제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또는 제가 좀 엉켰던 일을 풀고 싶다 이러면 선생님한테 찾아오면 선생님이 이런 부분에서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상담이 가능하신 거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죠.
그러면 8월, 9월 운세 선생님 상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